네, 안녕하세요. 아산베스트내과의원 대표원장 소설입니다. 저는 충북대학교 의과대학을 나왔고 서울 아산병원에서 인턴, 전공의, 소화기내과, 전임의까지 수련을 했었습니다. 이후로 대학병원 검진센터랑 일반적인 의원에서 봉직의 생활을 했었고 이제 개원한 지 한 8개월 정도 되는 새내기 대표 원장입니다. 제가 개원하게 된 것은 사실 대학에 있었을 때도 굉장히 많은 여러 질환을 볼 수 있었지만 일반적인 의원급에서 진료를 조금 효율적으로 보실 수 있는 환자분들이 대학병원에 오시는 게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어서 좋은 진료를 지역 의료에 해드리고자 제 개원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아산병원에 있었을 때 가장 자부심이 있었던 거는 소화기내과 의사로서 내시경을 가장 잘 가르쳐주는 병원이 서울아산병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봉직의 생활을 하면서 여러 다양한 형태의 병원에서 일하다 보니 그런 내시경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부족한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원하면서 지역 의료에 헌신하고 싶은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한테 아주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도움이 되는 내시경을 제공해드리고 싶은 측면이 1번으로 컸었고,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대학병원까지 가지 않아도 되는 환자들이 너무 대학병원에 자주 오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 CT나 뭐 초음파 영상 등 이런 것들이 근처 지역 사회에서는 효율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잘 못하시고 그냥 무조건 대학병원으로 오시는 부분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환자 입장에서는 폐결절이나 간이나 췌장에 혹 같은 게 있을 때 이게 암 아닌가 하고 무조건 대학병원으로 달려가는 경우가 있는데, 대학병원이 아닌 일반 의원급에서도 충분한 장비가 있다고 한다면 환자한테 여러 번의 수고를 덜 수 있고 한 번에 원스톱으로 진료랑 설명이 가능한 부분이 의원급에서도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저희가 CT도 개원 후에 <laughs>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돈 많이 쓰셨네요.
네, 맞아요. <laughs> 근데 돈보다 중요한 거는 환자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편리할 수 있게 정확한 진단을 제공하고 치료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게 목적이니까 사실 돈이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원장님 초심 잃지 마시고 앞으로 지역 주민 건강 지킴이로 우뚝 서시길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